꼬니 목걸이 엄마도 해보고 싶다. 목걸이 한번 보자. 보자, 보자, 보자. 왜? <laughs> 이 걸으라고? 왜? 가만히 있어봐. 아이고 예쁘대. <laughs> 걸으라고? 자, 우리 혜이 예쁘네. 어떻게 된 일이냐고? 아빠 도와달래.
꼬나, 이것도 빼줄까?
꼬나, 이것도 빼줄까?
이거도. 요거. 안 돼? 응?
만지지 말래, 만지지 말래.
꼬나.
목걸이 왜 너?
꼬나. <laughs> 안 돼? 응?
유리 저 지금 첫 목걸이 하고 있는데 요거 유리 한번 줘보자. 보자, 보자, 보자. 꼬나, 보자. 안 돼, 안 돼. 어우, 꼬나, 꼬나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짜자잔.
나는 미쳐 설치다, 미쳐 설치다, 미쳐 설치다.
물고 갔다. 물고 갔다.
물고 갔다. 어머. 우와, 빠르다.
꼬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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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줘봐. 아빠 줘봐.
와, 저 목걸이.
아빠 줘봐. 꼬나, 꼬나, 꼬나. 오, 오. 꼬나. 꼬나, 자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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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이, 잘했네. 우리 꼬니 건데, 그지? 누구 주노?
목걸이 욕심 진짜.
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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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 자. 아.
아빠 왜 이래, 아빠 왜 이래. 빨리 끼우래.
이게. 이거가.
아이고 시끄러고 빨리 해야 된다고.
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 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
아유, 아유 세상에, 아우 세상에, 아우 세상에, 아이고 세상에.
어? 이 아빠가 미안해가, 우리 꼬니한테 미안해가 안 되겠다.
Oh.
이것만 가서 실망. <laughs> 이것만 멈췄다. 자, 이거 하나 더 해라. 우리 꼬니 블랙이 또 어울리네. 우리 꼬니. 아, 예뻐라. 야, 요래가 산책 가거라. 응? 추상이다, 야.